네, 최기업의 정관정요 공부합니다. 오래간만에 보다 보니까 <clears throat> 2022년도에 서울대학이 세계대학 랭킹 30위 안에도 못 들었네요. 참 뭐 K방산, K-팝, 뭐 손흥민, BTS 참 그렇게 한국이 여러 분야에서 세계 1위가 나오는데 서울대학은 뭐 아직도 30등 안에 들지도 못하죠. 그래서 서울대 교수하는 친구한테 물어봤더니 950명의 서울대 교직원이 2250명의 교수들을 그냥 뭐 그렇다 이렇게 지내고 있다. <laughs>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오늘 우리 최기업 선생의 이제 보면 이제 관직과 이제 관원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공무원 수를 이제 너무 많이 늘려놨죠. 다 그게 국민들 세금 피 빨아먹는 기생충들이 많아지는 건데, 아, 참 그렇죠. 뭐 IMF 이후에 다들 이제 공무원 하려고 애를 많이 쓰고 공무원 선생님, 그러니까 산업사회에 우리를 이끌어오던 지식 계층들이 거꾸로 지금 발전에 이제 발목을 잡는 이런 게 됐죠. 오늘 참, 뭐 참, 오늘은 제가 뭐 생테크에서 요분들 얘기를 했는데, 이 양반들 뭐 예전에는 뭐 IT는 쓰레기다 그러다가 요즘은 또 뭐 블록체인 뭐 암호화폐 쓰레기다 이러는데, 이 양반들 굴뚝 산업 되게 좋아했죠. 근데 IT가 생기고 나서 어떻게 됐죠? 교육의 평등화가 됐잖아요. 지금도 뭐 스탠포드 대학이나 MIT 대학이나 강의를 다 들을 수 있잖아요. 유튜브를 통해서 명문대학 강의를 다 들을 수 있잖아요. 옛날에는 막 도강해야 되고 막 그랬잖아요. 가서 들으려면. 교육의 평등화가 됐죠. 이런 거를 IT가 만들고 이런 거를 블록체인이 만드는데, 이 노인네들은 자기네들이 모르면 비난하는, 뭐 어쩌다가 돈을 있는지 모르지만 그렇게 됐죠. 그래서 모든 것이 IT가 생기고 블록체인이 생겼는데 왜 공무원 조직은 그렇게 여전히 많은 오프라인이 필요하죠? 많은 그러면 뭐 잘 해야죠. 잘 해서 또 많은 사람들이 많은 그렇게 해서 이제 사회를 좀 더 이제 잘 만들 수 있게끔 해줘야 되는데, 아무튼 참 공무원, 군인, 선생님 뭐 이렇게 4대 연금 같은 거 이제 얘기 많이 있는데, 아휴 뭐 이 사람들이 인간에 대한 사랑이 없는 돈귀신들이라고. 돈은 많은지 모르지만 <laughs> 뭐 배울 것도 많지만 아무튼 굉장히 급변하는 세상에 이분들은 뭐 지금 세계 1위부터 30위 안에 기업 중에 뭐 세계에서 1위부터 10위 안에 기업 중에 나이가 20년 넘은 기업들 몇 개 안 되잖아요. 그죠? 그렇게 빨리 변하는데 글쎄요. 우리나라도 좀 그렇게 돼야 될 텐데. 천장의 양가죽이 여우 겨드랑이 털 하나만 못하다. 오늘 우리 정관정요 한번 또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천장의 양가죽이 여우의 겨드랑이 털 하나만 못하다라는 에피소드입니다. 당태종이 나라의 근본은 오로지 재능을 잘 헤아려 관직을 주고 관원의 수를 줄이는 일에 힘쓰는 데 있소. 그런 까닭에 관원을 임명하는 일은 오직 현명함과 능력으로만 한다라고 했소. 관원을 가려 뽑아 줄이고 그들이 각기 그 직책을 담당하도록 하시오. 이와 같이 하면 아무 일을 하지 않아도 다스려질 수 있소. 그대는 이 이치를 자세히 생각해보고 관원의 직책 수의 많고 적음을 헤아려 결정하시오. 이 이유로 어떤 악공이나 기타 잡무에 종사하는 사람이 그 기술이 매우 뛰어나면 특별히 돈이나 비단 등을 내려 그들의 재능을 장려할 수 있소. 그들의 관직과 자기를 뛰어넘을 수는 없지만 조정에 어질고 훌륭한 군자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같은 자리에서 음식을 먹게 하여 조정에 있는 관원들로 하여금 부끄러움을 느끼게 할 것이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배경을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태종이 관원의 수를 줄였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오직 능력 있고 현명한 사람들만 남기고 다른 불필요한 사람들은 없는지 살펴보시오라고 말했던 결과 이제 640명이라는 신하들만 남기고 나머지들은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라는 결과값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640명만 남기되 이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외부적으로 들이기는 하겠으나 관직과 지위가 아니라 그런 다른 사람들이, 관직에 있는 사람들이 계속 고이지 않게끔 역할을 하게 할 것이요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1000명의 양가죽이 여우 겨드랑이 털 하나만 못하다. 이것은 어디에서 나왔냐고 하면 관원의 수를 줄이는 데 있어서 1000명의 아첨하는 사람은 직언하는 한 사람에 미치지 못한다. 이런 부연 설명이 덧붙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다? 적절한 관원의 수, 관원의 수는 물론 아첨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귀는 즐겁겠습니다만 결국 실제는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 필요한 사람들만 남기고 그들에게 역할을 제대로 하게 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아무 일을 하지 않아도 다 쓰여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모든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분이나 개인적으로 성공을 열망하시는 분들 모두 다 똑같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가만히 있지만 어떤 자본소득들이 나를 기능하게 해서 돈을 계속 벌어주게 만든다거나 회사가 계속 제대로 작동할 수 있게 하는 것, 그것이 가장 큰 고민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어떻게 해야 한다? 여기서 힌트를 얻으면 각 관원들을, 현명한 관원들을 적재적소에 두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어떤 것인지는 사람마다 다르겠습니다만 결국은 해야 할 일은 적재적소에 내가 그 사람을 정확하게 쓰고 있는지를 계속 생각해 보는 것, 계속 관심을 가지고 관찰해 보는 것, 그것이 우리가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서도 일이 되어지는 하나의 성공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포인트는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외부에 있는 사람들도 결코 소홀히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내부에 이 사람들이 정해져 있다라고 생각하면 그 사람들은 현실에 안주하게 될 것이고 그 안주하게 되면 결국 도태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능력 있는 사람들을 계속 뽑으면서 그 사람들에게 계속 관직을 주는 것은 아닐지라도 그 사람들은 관직에 있는 사람들과 동등한 지위의 대우를 해줌으로써 그 안에 있는 사람들도 자신의 역할을 계속 다 할 수 있고 능력을 개발할 수 있게끔 내가 만들겠소 라는 것이 포인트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설명할 때 현실에서는 어떻게 외부 인사들을 계속 넣는 것도 이러한 역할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나 우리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결국 여기서 천장의 양가죽이 여우 겨드랑이 털 하나만 못하다, 여기에서 다른 표현으로 티끌 모아 티끌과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이야기를 저는 해드리고 싶습니다. 요즘 흔히 티끌 모아 티끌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티끌 모아 티끌이 되는 이유는 만약 100만 원이라는 돈을 3%의 이자를 얻는 곳에 맡겨두었을 경우에는 3만 원이라는 소득이 발생하게 됩니다. 물론 세금이라는 이야기들은 우리가 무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3만 원을 계속 10년 동안 얻어본들 30만 원이라는 결과값밖에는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티끌 모아 티끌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또 반면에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것은 100만 원을 3% 이자를 받았고 그 3% 이자를 계속 반복해서 재투자를 한다고 했을 때에는 분명히 30만 원보다 더 큰 이자를 받게 됩니다. 이것이 10년이면 표시가 잘 안 날 수 있지만 100년이라는 큰 시간으로 장기적인 플랜으로 가게 되는 경우에는 비율 격차가 몇 배 이상 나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다르게 설명하면은 자, 365일 하루에 1% 이자를 365일 준다라고 했을 때 365%가 됩니다. 그러나 1% 이자를 계속 복리의 경우로 365일을 주게 되는 경우 1.1에 365승이라는 엄청나게 큰 숫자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나오게 되는 배경에는 단리와 복리의 개념이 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티끌 모아 티끌이라는 것은 그 정액 이자를 단리로 주는 것이고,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것은 그 이자를 복리로 주게 되는 경우 그 변화는 처음에는 비슷할지 몰라도 나중에는 현저한 차이를 나타내게 됩니다. 이것을 우리 삶에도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내가 성장할 수 있는 무언가 하나를 오늘 하나만 어제보다 나은 삶으로 만들게 된다면 그것이 모인 2년, 3년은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의 성장에 있어서 어제보다 10%만 발전한다, 어제보다 하나만 더 발전시킨다, 이것을 계속 계속 여러분들이 쌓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 단리로 변화 없이 계속 천장에 양가죽이 있는 그냥 어제와 똑같은 오늘을 계속 사는 1000번을 사는 것보다는 바뀌는 0.1을 한번 살아보는 것이 여러분들이 0.1이라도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나는 이만하면 됐어 라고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여기서 할 수 있는 것 중에 쉽게 바뀔 수 있고 배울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모인 하나하나는 엄청나게 큰 결과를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 물론 짧은 시간 안에는 큰 변화를 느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만 그것이 엄청난 변화를 가져오게 되고 여러분을 더욱더 훌륭한 군주로서 기능할 수 있게 시킬 것이라 저는 확신합니다.
네.
천장의 양가죽이.
네, 지금 0.1 되는 공부 하시는 거예요. 0.1, 0.01, 0.001 아닐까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